반갑습니다. 오이의 진심인 남자 오이남자입니다. 요즘 유행하는 라면이 있더라고요. 신라면 볶음면. 아, 요새 유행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원래 한 두 개만 살라 했는데 투 플러스 원이라 가지고 억지로 세 개 샀는데, 아, 먹고 싶은데 또 어떻게 먹어야 되지? 명분이 없는데 하다가 아무리 해도 생각이 안 나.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생 오이랑 그냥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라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내용물은 조미유하고 분말 스프. 특이한 게 뭐 보면은 신라면, 신라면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. 아유, 귀엽네. 물은 다 끓였고요. 간단하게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 다 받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고 물 빼고 소스 넣고 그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젓가락 점으로 한번. 젓가락 하나, 둘, 셋. 이야, 깔끔하게 뜯어졌다. 뚫는 것마다 컷 편집해갖고 해줘. 봐. 아이고 씨. 자, 물 다 우리가 왔습니다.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그림이 안 나오잖아요. 그림이 안 나와서 여기다가 붓고 가겠습니다. 아, 냄새는 <clears throat> 완전 신라면 냄새 나네. 하나, 둘, 셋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먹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우선은 오이 남자입니까? 오이 먼저. 음, 역시 오이는 먹을 때마다 새로워. <clears throat> 이 라면 맛이 좀 희한하네. 아, 아 매워라. 라면 맛이 신라면, 이 신라면 볶음면이잖아요. 신라면 특유의 향이 살아있는데 신라면만 볶은 거랑은 또 맛이 좀 달라요. 그 향미유 때문인 것 같은데. 아, 근데 많이 맵네. 아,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큰일 났네 이거. 오이랑 같이 먹으려면 안 매울라나. 계란은 반숙이지. 여러분들 라면 먹을 때 계란 어떻게 드시는지 댓글로, 밑에 댓글로 한번 적어 주십시오. 아, 맞다. 그리고 오늘의 음료 씨그램, 씨그램 라임입니다. 이야, 한 잔 딱 들어가네. 어, 삼백오십 밀리리터. 음. 이거는 씨그램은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어, 일종의 광고고요. 이야, 한 잔 딱 들어가네. 생각보다 양이 많네. 완전 뭐 어디서 받은 건 아닌데 일종의 광고고, 밑에 설명란이나 아니면은 저 댓글창에 보시면은 씨그램 살 수 있는 곳으로 그, 그쪽에서 구매하시면 돼요. 아, 일단 먹기 전에 짠합시다. 씨그램을 위하여 짠! 아, 라면 맛있겠네. 다 불겠다 이거. 그래도 라면은 불어도 라면 아닙니까? 아, 음. 근데 볶음면이 확실히 맛은 있어. 근데 뭐 짜파게티나 불닭볶음면처럼 어쩌다가 가끔씩 먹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이거 좀 자주 먹으려면 질릴 것 같은데.
아, 한 번에 좀 많이 먹어야겠다. <clears throat> 음. 제가 사실 매운 걸 잘 많이 못 먹어요. 맵찔이에요, 맵찔이. 아, 아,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오이의 남자였습니다. 안녕.